안녕하세요. 라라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종도입니다. 오늘은 코수술을 하는 성형외과 원장이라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인 코수술, 재수술 해야 되나요? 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의 중심이 코이다 보니까 코가 바뀌면 얼굴 이미지가 많이 바뀌고 그 코가 눈에 확 띄기 때문에 한 번쯤 이거 나 다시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고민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로 단순 모양의 불만족인 경우에는 수술 처음에 잘 할 때 환자분의 니즈를 충분히 들어보고 튼튼하고 확실하게 수술을 해주면은 거의 재수술이 안 일어난다고 보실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이제 환자분들이 너무 과하게 요구해서 의사가 어떤 주관 없이 그냥 따라간다든지 아니면 의사가 환자분의 니즈랑 상관없이 과하게 수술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을 수가 있겠습니다. 첫 수술을 할 때 조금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줄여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다른 재수술을 하는 케이스는 이제 구형구축에 의한 것인데요. 저희 병원은 이제 거의 보형물을 딱 맞게 수술을 하고 수술도 오래 걸리지 않고 관리도 깨끗하게 해드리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구형구축이 일어나는 케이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끔씩 오시는 분들은 트라우마로 크게 부딪히거나 교통사고가 나서 코뼈가 부러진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구형구축이 생기고요. 또한 뭐 특별한 이유 없이도 콧등이 부어오르거나 코끝이 딱딱해지면서 실리콘을 싸고 있는 부분이 점점 캡슐이 두꺼워지면서 생기는 구형구축은 결국은 코가 점점 짧아지고 모양이 틀어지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되는데요. 구형구축에 급성 염증 반응이 생기면 약을 드시지 말고 빠른 소독과 그 다음에 보형물을 제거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염증이랑 이런 부분이 좀 가라앉고 난 다음에 기다릴 수 있으시면 육 개월, 아니면은 매월 저희 병원의 경과를 보신 다음에 이제 재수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온 수술하신 분이 혹시 이거 구형구축 아닌가요? 물어볼 때는 저희 병원에서 보통 메디칼 사진을 수술 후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진과 비교를 해서 보통 판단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코수술을 하고 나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저희 병원에서 계속 주기적으로 경과 관찰을 하는데, 그때 오셨을 때 사진을 찍어두는 것을 이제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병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특정 병원에서 한 코 재수술은 안 건듭니다. 흉살이 너무 심하고요. 어떤 재료를 썼는지 확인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아예 손을 못 대게 엄청 많이 건드려 놓는 코 재수술은 뭐 쉽게 생각하면 코끝이 안 움직이고 딱딱하고 돌덩이 같고 안쪽에 연골 비주가 많이 부풀어 있고 튀어나와 있고 이런 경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끝이 말랑말랑한 경우는 대부분 재수술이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고 말씀드린 것처럼 코끝이 딱딱하고 돌덩이고 전혀 움직이지 않는 경우는 재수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또한 코 모양이 나쁘지가 않은데 그냥 조금 더 높이기를 원하시는 환자분들도 꽤 많은데요. 그런 경우는 피부가 너무 얇다든지 보형물이 비쳐 보인다든지 해서 얻을 것보다 잃을 게 많은 경우는 이제 제가 판단하에 이제 재수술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코는 꼭 재수술을 해야 되는 가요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우리 라라 성형외과는 이 코 수술을 한 번에 끝내기 위해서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코 수술도 하고, 그 다음에 보형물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연골을 쓰는 자가연골 필러 방법으로도 코 수술을 하고, 비중격 연골로도 연장을 하고 늑연골로도 연장을 하는 등 환자분한테 원하는 대로 맞춤으로 이제 수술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상담하러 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더욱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음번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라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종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